자, 마이 오이스터님 계정평가 가도록 할게요. 와, 왕꾸가, 오, 이게 뭐죠? 왕꾸 되게 신박한 것 같아. 자, 일단 이분 사연을 보게 되면은 시작한 지 3개월에서 4개월 정도밖에 안 돼서 아레나 메인 덱 위주로만 성장하고 있습니다. 토벌deck, 성전deck이 많이 약한 편이에요. 스토리는 어둠 14 중반에서 막혀서 어둠 14 마스터 클리어 덱도 키울 예정입니다. 진행도에 비해 연구소나 테크가 많이 올려져 있지 않은 것 같아서 조언이 필요합니다. 재고 관리는 수능 치르느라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못해서 잘 안 되어 있다. 과금은 이것저것 해서 140만원 정도 과금했습니다. 스킨, 콜라보 현질을 꽤 해서 스펙이 높진 않아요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왕국 한번 보겠습니다. 46레벨 소원나무 납품 보니까 그래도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. 자, 쿠키 상태는 야, 그래도 과금을 하신 게 진짜 티가 납니다. 야, BTS 쿠키 여기에 과금을 좀 하셨군요. 쿠키하우스는 10레벨, 쿠키성 12성. 일단 13성까지는 무조건 찍어서 올려주세요. 노움연구소 보게 되면은 대장간이 잘못되어 있네요. 얘는 무조건 많이 올려야 됩니다. 지금 보면 연구 가속하고 있으시거든요. 일단 요거 연구 가속 찍는 거 잘한 선택인데 요거 금방 하거든요. 5레벨까지 먼저 찍고 나중에 연구 가속 다 하시면은 이런 재료 생산 가속이나 우유, 네, 요런 거 좀 올려주세요. 쿠키 연구 이거 왜 안 하셨어요? 이거 진짜 필수입니다. 토핑작 하려면은 이거 하셔야 됩니다. 모든 쿠키 공격력 증가나 나머지 이런 거는 일단 왕국 연구 먼저 좀 집중적으로 하고 나서 그때에도 늦지 않으니까 좀 되게 효율적으로 하는 거를 추구하는 것 같아요. 쿠키런 킹덤을 PC에서 즐길 때 녹스앱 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. 윈도우와 맥 버전에서 가상키 설정과 멀티 지원도 가능합니다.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를 통해서 녹스앱 플레이어 다운로드 가능합니다.
자, 창고 같은 경우에는 172, 부족하면은 200칸까지 어느 정도 찍어주시면 좋고, 자, 선택상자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저 선택상자 일단 킵해 두세요. 왜 킵해 두라고 하냐면은 지금 어차피 집중적으로 키울 거는 마일리지로 해서 영혼석해서 토벌 쿠키들 같은 경우에 spec up을 해줄 수 있거든요. 5성 지나고 나서 쓰면은 초월석으로 바꿔주거든요. 초월석으로 얻는 게 더 이득이에요. 지금 당장 하지 말고. 랜드마크 상태를 보게 되면 뭐 필요한 건 다 만렙을 찍은 것 같죠? 네, 이것도 가급적이면 나중에 여유되는 대로 더 높여주고 나머지 전투력 관련된 거는 다 잘 되어 있으시네요. 뭐 왕국 운영면에서 아, 이거 너무 잘못되고 있다, 요거 안 찍어준 거 외에는 전 너무 잘 하고 있습니다. 요거 먼저 찍어주세요. 그리고 다람쥐 상점에서는 너무 부족한 건 교환하세요. 솔직히 다람쥐 상점에서는 나중 가서는 길드 티켓 같은 게 더 효율적이고 그래서 그거 외에는 선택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재고 보겠습니다. 재고.
자, 감초를 올리고 계시네. 왜 감초를 하는 이유가 뭐죠? 감초 할 이유가 없을 텐데 지금 스펙에서는. 아, 10강까지. 근데 이건 뭐 성격이니까 나는 무슨 성격인지 알 것 같아요. 약간 마탕도 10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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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일단은 추가 능력까지는 다 찍고 하겠다 그 의지가 보이거든요. 그게 뭐 방법이 잘못된 건 아니니까 일단 10강 찍고 나서는 제가 추천드린 거는 웨어울프 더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딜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재고 보면은 나무 1000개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게 젤리베리 많은 거 보면은 테크가 조금 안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. 우유도 마찬가지. 약간 간다간다 하네요. 열차 돌리기에는 살짝 간다간다 하다. 테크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급하게 올릴 필요는 없지만 가 어느 정도 넉넉하고 많다 싶으면은 하나씩 올려줘도 상관없습니다. 테크가 높아져서 손해볼 거는 이제 없기 때문에 요것도 올리세요. 이거는 안 올릴 이유가 없거든요. 얘도 소민형도 올려도 되고, 그 다음에 얘를 올리세요. 이거 젤리베리 소모하기 정말 좋거든요. 나머지도 다 열심히 하시네. 뭐 혼돈의 케이크 열쇠도 길드토벌전이나 현상수배도, 아니 지금 12시 넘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거 다 하셨어? 정말 열심히 하시네. 야, 이것도 칼같이 다 돌리시고 다 잘하고 있습니다. 뭐 열차만 안 멈추게 계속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창고는 그냥 가급적이면 전 200칸 권장드려요. 200칸 찍어 놓으면은 재고 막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. 많이. 쿠키 먼저 보면은 앞으로 키워야 될 거 말씀드리면, 서령이 지금 아레나 쪽에서는 아주 잘 쓰이고 있어서 키워도 상관은 없는데, 제가 볼 때는 계정 주인분은 토벌 쪽을 먼저 키워놓은 다음에 높은 보상 받으면서 spec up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벚꽃 우선순위로 키우고 오막 키우고, 감추는 더 레벨업 하지 마세요. 일단은 아레나 보겠습니다. 찰스 덱 이거 승률 괜찮게 나오나요? 일단은 이거는 쓰지 마세요. 이건 진짜 조합 밸런스가 아예 안 맞고. 소르베 있는데 왜 소르베를 안 쓰셨지? 아, 일반 덱만 쓰고 있어요. 아, 소르베를 안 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토핑을 넣기 귀찮아서 안 쓰고 있다. 지금은 그냥 일반 덱 쓰다가 세팅 되면은 갈아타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그것보다 제가 세팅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계정 주인분 이거 이렇게 세팅을 하고, 얘 all cool이거든요. 얘 all cool 세팅. 그 다음에 캡틴 캐비어는 쿨 타임을 좀 줄 수 있으면 좋은데, 라즈베리 해가지고 줄 수 있으면 주시고, 블랙펄은 솔직히 이거보다는 이거 쿨 다 빼고 피감 더 올려도 돼요. 쿨 세트 효과 포함해서 21% 정도 맞춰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얘 all 라지에서 피감 높게 세팅해서 요 캡틴 캐비어 덱이랑 1번 덱이랑 같이 써보세요. 그 다음에 성전 보게 되면, 성전은 지금 어디까지 가셨죠? 45까지 갔다. 아몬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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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몬드. 쿨이 좀 어느 정도 가능하면은 피감 좀 더 높여야 돼요.
아몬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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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얘가 쿨 쿨이라도 하거나 아니면 쿨 아몬드 하거나 이렇게 해서 쿨 쿨 하던가 이렇게 세팅해 보세요. 이게 더 좋거든요. 여기 메인 덱에 올인하세요. 토핑 좋은 거 피감 여기다 다 갖다 붙이시고 나머지에다가 뿌려주시면 됩니다. 얘네 역할은 1번 덱이 위험할 때 대충 맞고 그 다음 단계 넘기는 용도로 할 거니까, 그러면은 단기 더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거든요. 쿠키 키워놓은 게 마땅히 많이 없어서 그런 방법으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소르베도 그냥 토핑 어느 정도 맞추기만, 잘 모르겠다면 그냥 all 아몬드 색깔만 맞춰주세요. 잘 안 죽게끔 이렇게 해서 얘한테 올인해라. 지금부터 중요한 게 토핑작이에요. 지금 이거를 연구 안 했다는 뜻은 토핑작을 많이 안 하셨다는 뜻이거든요. 토핑작 진짜 열심히 하세요. 어둠 모드에서 토핑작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는 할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. 예. 아, 지금 피가 붙은 게 너무 없어. 야, 이런 거 되게 좋다. 어휴, 야, 뭐야. 그러니까 이런 거를 되게 앞으로도 계속 많이 잘 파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토핑작 고기젤리 소모를 쿨, 그 다음에 뭐 아몬드나 이런 거, 그 아몬드랑 라즈베리를 원한다 하면은 여기가 제일 좋아요. 라즈베리랑 아몬드 토핑 파밍하기에는 두 개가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요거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. 파밍을. 일단 이렇게 마이 오이서님 개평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뭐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또 연락을 주세요.